류큐왕국, 핵소고지, 마부니 절벽, 민간인 피해, 기억과 침묵, 오키나와 전투.
바다는 조용했다. 하지만 절벽 아래로 사라진 이름들은 울고 있었다. 오키나와 슬픔이 잠든 섬. 그들이 남긴 것은 전투가 아니라 이야기였다. 안녕하세요. 지식을 쉽게 풀어주는 지식썰입니다. 오늘은 휴양지로만 알고 있었던 오키나와로 가보겠습니다. 1945년 태평양 전쟁의 마지막 전장이 된 오키나와. 이곳은 단순한 전투지가 아니라 침묵 속에 사라진 민간인과 병사들의 이야기가 남아있는 섬입니다. 1879년 강제 병합된 류큐 왕국의 역사부터 82일간 이어진 지옥의 전투, 민간인의 비극, 더 퍼시픽 실화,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오키나와인의 독립의지까지 그 모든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자, 그럼 남쪽 섬 오키나와의 과거로 떠나겠습니다. 1945년 4월의 하늘은 너무나도 맑았습니다. 부활절 아침 푸른 바다 위로 미국 상륙함이 줄지어 나타났을 때 오키나와 사람들은 대부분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그 침묵은 두려움이었고 체념이었으며 오래전부터 예고된 비극에 대한 직감이기도 했습니다. 오키나와는 원래부터 일본이 아니었습니다. 이 섬은 류큐 왕국이었습니다. 조선과 외교사절을 주고받으며 중국, 동남아, 일본 사이를 오가던 해양 문화국. 중종 때 조선은 류큐를 우방국으로 여겼고 류큐 또한 조선을 존중했습니다. 그러나 1609년 사스마번의 침공은 이 조용한 나라를 일본의 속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뒤로도 270년을 명목상 독립국처럼 살았지만 결국 1879년 메이지 일본은 왕국을 완전히 해체하고 오키나와 현으로 편입시켰습니다. 왕은 도쿄로 끌려가 유배되었고 오키나와의 언어와 문화는 금지되거나 조롱당했습니다. 전쟁은 그 땅 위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미 제10군 18만 명이 상륙했고 일본군은 오키나와를 본토 방어의 마지막 방벽이라 여기며 이곳에서 끝까지 버틸 각오를 했습니다. 그러나 싸우는 병사들만이 그 땅에 있던 게 아니었습니다. 더 많은 오키나와 주민들, 농부, 어부, 노인, 아이들이 그 땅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전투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누구의 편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그들을 감시하고 통제했으며 미군에 협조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로 민간인에게 피해가 가해지기도 했습니다. 미군이 투하한 전단지를 몰래 읽었다는 이유만으로 가족이 위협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1945년 4월 1일 미국은 오키나와 섬의 중부하가나 해안에 대규모 상륙을 개시했습니다. 제10군은 사이먼 벅너 중장의 지휘 아래 해병대 제1, 2, 6사단과 육군 제7, 27, 77, 96보병사단 등 약 18만 3천 명의 병력으로 구성돼 있었습니다. 이상하리만치 저항 없는 상륙은 순조롭게 보였고 병사들은 의외로 쉽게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함정이었습니다. 일본 제32군 사령관 우시지마 미쓰루 대장은 해안 방어를 포기하고 오키나와 남부 산악지대에 치밀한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수백 개의 동굴, 절벽 위 진지, 연결된 참호와 포병 관측소. 이들은 시우리 고지를 중심으로 3중 방어선을 완성하고 병사들에게는 마지막 한 명까지 싸우며 시간을 벌라고 명령했습니다. 전선이 시우리 고지에 닿자 참혹한 전장이 펼쳐졌습니다. 하루하루 전진한 거리는 기껏해야 수백 미터. 일본군은 포병과 기관총으로 길목을 틀어막았고 미군은 포화 속에 엎드려 진흙과 고된 상황을 뚫고 전진해야 했습니다. 해병대와 육군 병사들은 야간 기습, 매복, 자폭 공격에 시달렸고 미군은 화염방사기와 폭약, 불도저로 하나하나의 동굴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이 시기의 고통을 더 퍼시픽 구화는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제1해병사단 소속 유진 슬래지와 전우들은 오키나와 남부에서 동굴 진지를 공격하는 임무를 맡았고 그들의 일상은 악취, 전우의 손실, 어린 병사의 희생, 그리고 인간성의 붕괴였습니다. 실제로 슬래지는 이젠 내가 시체 위에서 음식을 먹고 있는지도 모를 만큼 감각이 사라졌다고 적었습니다. 빗속에서 부패한 시체는 팽창해 폭발했고 한 병사는 심각하게 다친 전우의 모습을 끌어안은 채 울부짖었습니다. 마에다 고지, 이른바 핵소고지 전투는 특히 악명 높았습니다. 절벽 위에 위치한 일본군 진지를 향해 해병 제77보 병사단이 수직 공격을 감행했으며 여기서 무기 없이 전투에 참여한 데스몬드 도스 이병이 밤새 75명을 구조한 실화는 인간의 용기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병사들은 그 절벽 아래에서 조용히 사라졌고 이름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가미카제 특공기도 계속되었습니다. 일본군은 항모전단을 향해 1900여 기의 자폭기를 투입했고 이로 인해 미군은 구축함, 수송선, 항공모함을 잇따라 손실했습니다. 함선 36척이 침몰했고 763척이 손상됐으며 해군 전사자는 4,900명에 달했습니다. 6월이 되자 전투는 이토만 지역의 마부니 고지로 옮겨졌습니다. 여긴 최후의 방어선이었습니다. 일본군은 마지막 남은 화력과 병력을 쏟아부었고 미군은 전면 포격과 폭격, 기계화 진격으로 진지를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건 병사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수천 명의 오키나와 주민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일본군은 그들에게 미군에게 항복하면 심각한 인권 침해와 가혹한 대우를 당할 것이라며 극단적인 선택을 유도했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손자의 입을 막고 어떤 아버지는 아내와 아이와 함께 목숨을 내려놓는 선택을 했습니다. 벅너 장군은 포격으로 전사했고 6월 22일 우시지마 대장과 조 참모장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이로써 82일간의 전투가 끝났습니다.
미군 전사자 1만 2,500명, 부상자 4만 9천명. 일본군은 약 7만 7천명 전사, 민간인 사망자 10만 명 이상. 인류가 기록한 가장 처절한 상륙작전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 오키나와는 일본으로 귀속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류큐로 독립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미국은 이 섬을 군사 점령지로 삼았고 이후 27년 동안 오키나와는 미국령이 되었습니다. 본토 일본과 달리 오키나와는 미국 병사들의 기지가 되었고 주일 미군의 70%가 이 작은 섬에 집중되었습니다. 주민들의 땅은 군용지로 수용되었고 마을은 기지 옆으로 밀려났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오키나와에서는 전후 꾸준히 류큐 독립운동이 있었습니다. 언어를 되살리려는 노력, 문화축제를 통한 자긍심 회복, 미군 기지 반대 시위, 그리고 우리는 일본인이 아니라는 목소리. 그러나 중앙정부는 그런 목소리를 불편해했고 본토 언론은 오키나와를 귀찮은 존재로 취급했습니다. 1972년 오키나와는 일본으로 다시 반환되었지만 그것은 진정한 복귀가 아니었습니다. 그 슬픔은 우리에게도 다 있었습니다. 조선도 결국 1910년 일본에 강제 병합되었습니다. 류큐가 사라진 지 31년 후였습니다. 만약 역사의 흐름이 조금만 달랐다면 우리도 오키나와처럼 일본의 지방이 되었을지 모릅니다. 조선어가 금지되고 우리의 성씨가 바뀌고 독립이 사라졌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싸웠고 잊지 않았으며 결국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오키나와는 아직도 되찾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이름, 정체성, 주권, 그리고 말할 권리. 이제 그 섬의 바다는 맑았습니다. 파도는 조용했고 해변에는 관광객의 웃음소리가 넘쳤습니다. 하지만 마을 뒷산, 군용 철조망 너머 폐허가 된 동굴들엔 아직 이름 모를 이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이의 손을 붙잡고 있던 어머니, 조선인 노동자, 류큐어로 마지막 유언을 남긴 노인. 그들은 누구의 영웅도 아니었고 누구의 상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존재는 지금의 평화를 만든 토대였습니다. 기억하지 않는 자에겐 내일이 없습니다. 오키나와는 단지 전쟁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침묵 속에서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가장 조용하고 슬픈 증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 역사 앞에서 침묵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파도는 조용했지만 그 아래에 묻힌 이야기는 아직 울고 있다. 슬픔의 섬 오키나와. 이상 지식을 쉽게 풀어주는 지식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세계평화와 정의를 꿈꾸는 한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줍니다.